자, 주식시장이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여기서도 굉장히 그 음모가 가득하고 함정이 가득하고 투자자들의 돈을 노리고 주식을 사게끔 유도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오늘 제가 말하는 회사들이 꼭 그런 회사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회사들의 좀 문제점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차트 분석을 먼저 하기 때문에 차트가 좋은 걸 먼저 찾습니다. 어, 그러다가 눈에 띈 게 에이비온이라는 차트예요. 최근에 상승장이니까 이런 모습도 가능한 것 같긴 해요. 상한가가 연속으로 네 번 나왔고, 그리고 다음날 너무 높이 올랐으니까 이제 하한가가 나왔죠. 자, 여기서 하한가가 왜 나왔냐면 호재가 있는데 이걸 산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만 삼천 원 부근에서. 근데 호재가 있는데 이게 왜 하한가가 나오냐, 좋으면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의 자체가 호가층이 굉장히 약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풀리자마자 돈들이 많이 이제 거래가 되어야 되겠죠. 분봉을 한번 볼게요. 점상을 네 번이나 갔으면 거래가 풀릴 때 거래대금이 지금 팔십억 터졌는데 이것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져야 됩니다. 그리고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몰려야 되는 게 정상인 거고요. 근데 투자자들이 생각보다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터진 거래량을 보면 매도 거래량이 많은 거고, 지금 거래가 시작한 지 십 분 정도 됐는데 거래 대금이 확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이다? 이 회사 주식의 거래가 되지 않고 있고 세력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 어제 하한가잖아요. 하한가가 풀리고 나면 보통 거래가 많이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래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거래가 없는 걸 저 스스로는 이제 국내 작전 세력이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를 아무래도 들어갈 때 차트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좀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대주주가 누군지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대주주가 그동안 걸어왔던 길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짓말을 많이 한 사람은 주식 가지고 장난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회사를 투자하든 간에 대주주를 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를 통해서 보시면 텔콘 제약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분율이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래서 텔콘이 대주주구나 라고 볼 수 있고, 텔콘 제약을 또 검색하시면 뉴온이라는 회사가 또 지분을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게 중요해요. 대주주가 개인이 아니라 회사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회사가 되는 거죠. 모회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모회사의 자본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유는 이제 바이오 회사잖아요. 에이비온이. 에이비온이 바이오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는 매출이 나오지가 않죠. 기본적으로 계속 연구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모회사에서 이 자본력을 투입해서 주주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유증 같은 걸 안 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본력이 있으면. 그러니까 본인들 돈으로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모회사마저 자본력이 없으면 모회사에서도 유증하고 또 여기서 문제 생기고 또 자회사도 유증하고 또 거기서 문제 생기고 이런 식으로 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서 주식으로 지분놀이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유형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그럼 텔콘의 매출 상황을 보면 사실 이 회사 역시도 매출이 그렇게 크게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영업이익도 가져가는 게 많이 없죠. 이 정도의 현상 유지한다면 이 회사 자체만으로는 뭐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에이비온 회사를 검색해서 보면 어때요? 어, 계속적으로 수혈이 필요한 회사입니다. 돈이 계속 투입이 되어야 되는 회사예요. 영업이익이 삼백억씩 손해를 보고 있어요. 누군가가 이 빵꾸 나는 돈에 대해서 채워줘야겠죠. 그게 모 회사의 역할이거든요. 자, 그러면 텔콘 제약의 대주주인 뉴온이라는 회사도 한번 볼까요? 제가 미리 검색을 해놨습니다. 자, 뉴온이라는 회사를 또 검색하니까 케이피엠테크가 또 대주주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다? 주식으로 엮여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럼 뉴온이라는 회사의 매출 상황은 어떤가? 자, 어때요? 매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영업이익은 적자가 계속 나고 있어요. 삼 년 이상 적자는 좀 위험하죠. 이렇게 되면 자본 상황이 좀 문제가 생겨서 또 회사를 다른 곳에 팔고 지분을 팔고 이런 식의 또 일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죠. 우리가 생각하면 그런 거예요. 아니, 어떤 사람이 돈도 별로 없는데 어느 사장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사장 저기도 사장. 근데 실속은 없어. 주주들만 모으는 거죠. 투자자들만 모으고 본인은 별로 돈을 벌지 못하고. 그래서 이런 회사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의심을 충분히 해볼 수 있겠죠. 여러분 입장에서도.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그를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케이피엠테크 어떻습니까? 이 회사 역시도 영업이익 계속 적자예요. 여러분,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회사가 삼 년 동안 적자잖아요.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문제가 있냐? 여러분 같으면 장사하시는데 삼 년 동안 적자예요. 뭐라도 안 하겠어요? 회사를 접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방향을 또 추구하거나 그렇게 하겠죠. 그런데 삼 년 이상 계속 적자라는 건 뭐예요? 가망이 솔직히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회사들이 무슨 상태예요? 다 적자 상태고 맨 마지막에 있는 지금 점상 찍은 에이비온 자체가 지금 호재가 있다고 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회사들은 어떤 것만 바라볼까요? 지금 호재가 생긴 에이비온만 이렇게 바라보겠죠. 돈이 나올 구멍이 별로 없으니까. 자, 그러면 또 지분율이 이건 좀 코미디가 되는데 케이피엠테크의 또 대주주 누구냐? 텔콘 제약입니다. 그리고 여기 갑자기 에이비온이 어, 들어가 있어요. 이상하죠? 어, 이상해요. 이건 이제 평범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쵸? 어떤 회사 하나라도 돈을 좀 크게 벌면 그 회사의 자회사로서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차트만 보면 굉장히 좋고, 저는 만약 차트만 놓고 분석했을 때는 이거는 이제 호가가 약해서 떨어진 거라고 보고 있고, 작은 돈으로도 이제 호재가 있기 때문에 또 뉴스에서 한번 띄우면 호가가 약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차트가 만약에 문제가 생겨서 떨어지게 되면 사람들은 그제서야 이 회사의 어떤 지분 관계를 확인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좀 문제가 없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런 내용을 사실 잘 몰라요. 어떤 회사가 조금 안정적이고 어떤 회사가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지 어, 그런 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워낙 급등주가 많고 빠르게 오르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유혹도 충분히 많아요. 근데 그 유혹 속에서 우리가 다 모든 종목을 살 수는 없고, 가능하면 지금 시장이 요구하는 게 아무래도 우량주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량주 위주로 봐도 충분히 빠르고 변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매수 매도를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나 배워가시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